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울리지 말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계락이 끝이 나고 사랑의 그늘이 우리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어, 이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불렀는데 어, 십삼 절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불러, 불렀다라고 그렇게 말씀했죠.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원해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어, 어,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 알고 제자의 길을 가는 그런 어, 저, 어, 전도 제자의 길을 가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셨죠. 어, 근데 왜 불렀냐? 십사 절 보니까요. 이에 열두를 세우셔서 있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우리 함께 있게 하려고 어, 부르셨대요. 어, 우리 제자로교회와 함께 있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어, 부르신 줄로 어, 믿습니다. 어, 그러면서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우리에게 복음 증거하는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원하는 자를 부르셨고 함께 있게 하게 불러, 불렀고 전도하기 위해서 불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오 절 보니까요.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전도해야 되니까 좀 불신자들이 흑암에게 묶여 있잖아요. 귀신에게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귀신을 쫓고 한 사람을 건지는 그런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나를 그 현장에 하나님이 원해서 나를 불렀다라는 사실 잊지 말고 그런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 전도하게 하신다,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 붙잡고 오늘 하루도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여정 속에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목이요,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라는 이런 제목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제자로 교회를 불렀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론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단, 사탄은 내 생각, 우리 성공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항상 어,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죠. 어, 근데요, 처음 믿는 분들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질문을 많이 할 수 있죠. 어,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지? 이런 질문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요, 평신도들도 어, 심지어 중직자들도 어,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근데 중요한 거는요, 어떻게 해야 되지가 아니라 어, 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어, 눈에 안 보이게 일어나는 원인이 있다는 걸 우리는 항상 잊으면 안 됩니다. 어, 눈에 안 보이는 원인, 그게 뭡니까? 어, 가장 어, 그 핵심적인 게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이요, 눈에 안 보이게 모든 것에 원인을 어, 주고 있죠. 이걸 알고 사단이요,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네가 중요한 거야, 어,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네가 최고야. 그렇게 사단이 우리 인간을 속였죠. 어, 근데 이, 이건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지금도 종교에서 하는 얘기가 어, 네가 어, 최고야. 어, 네가 신이 되면 되는 거야. 어, 지금도 어, 종교나 삼단체가 어, 이걸 가르치고 있는 거죠. 어, 뭐 종교에서 가르치는 핵심이 그거 아닙니까? 네가 신이 되고 네가 최고야. 네가 가장 중요한 거야. 너무나 어, 매혹적이고 중요한, 어, 뭐 좋은 말인데 이걸로 어, 지금 종교가 속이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야 이렇게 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창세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이죠. 어, 다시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같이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 결국은 네피림에 빠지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됐죠. 어, 그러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요, 성공이라는 것에 이제 완전히 잡혀 있는 겁니다. 예, 이걸 잘 알고 사단이 또 속인 거죠. 그래서 바벨탑을 쌓게 하고 바벨탑 운동을 하게 했죠. 그 창세기 삼, 창세기 십일 장 문제죠. 어, 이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에요. 근데요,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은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어, 중요한 사실입니다. 어, 지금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이 영적 사실을 우리는 먼저 어, 볼 수 있어야 되죠. 어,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눈에 안 보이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어, 이거와 영적 싸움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어, 그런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어, 여러분 창세기에는요, 문제도 나오는데 해결책도 창세기에 나오죠. 어, 창세기 삼 장 문제의 해결책은 뭡니까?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랬죠. 창세기 육 장 네피림의 해답은 뭡니까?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이죠. 노아야 너는 너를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 그랬죠. 십팔 절에는 노아야 너는 네 후손을 위해서 어, 방주를 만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십 절에는 노아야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네피림의 해결책은 방주 운동이었죠. 방주에 들어가야만 사는 거죠. 네피림의 결과로 홍수시대가 왔잖아요. 홍수시대는요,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이만, 들어가는 것만이 답입니다. 어, 이게 창세기 육 장의 답이죠. 그러면서요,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의 답은 뭡니까? 어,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을 바벨탑의 답은요, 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입니다. 바벨탑을 어, 쌓은 것이 갈대아 아닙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갈대아를 떠나라 그랬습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했죠. 어, 창세기 십일 장의 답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어, 갈대아를 떠나, 떠나는 겁니다. 근데 그냥 떠나라 하면은 어려울 텐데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예, 말씀하고 있죠. 어, 말씀 따라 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의 답은 어, 해결책은 말씀 따라 갈대아를 떠나서 말씀의 흐름 따라 언약 따라 가는 것이 예, 유일한 해답이고 어, 최고의 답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요, 창세기에는요 문제도 있지만 해결책도 창세기에서 어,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이 언약을 예배와 기도로 누리고 삼구삼을 놓치지 않으면 반드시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 삼구삼을 누려라. 어, 삼구삼이 뭡니까? 첫 번째 삼이 뭐죠? 성삼위 하나님, 하나님이죠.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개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첫 번째 삼이에요. 그래서요, 성삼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오늘 하루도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들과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대요. 어, 이게 우리가 놓치지 말고 붙잡아야 될 축복이죠. 그러면서 이제 보좌의 능력 아홉 가지로 역사하시겠다는 겁니다. 보좌의 능력 아홉 가지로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보좌의 능력이 뭡니까? 어, 보좌의 축복, 시공간초월, 이삼칠 빛, 이 세 개죠. 하나님의 형상, 생기, 에덴, 어, 나의 전무후무, 우리 교회의 전무후무, 나의 업의 전무후무, 이렇게 해서 아홉 가지 아닙니까? 이게 아홉 가지 보좌의 능력이에요. 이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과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어, 이걸 우리는 항상 어, 오늘도 누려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시대를 살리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제자로 교회를 통해서 삼시대를 살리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삼시대 뭡니까? 어, 과거, 오늘, 미래 아닙니까? 소수집중시대, 중직자 시대, 대교구 시대. 이 삼시대를 하나님께서 이 제자로 교회를 통해서 살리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살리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요, 이 삼구삼의 축복을 매일 예배 때 누리는 거예요. 매일 기도하면서 누리는 겁니다. 이 기도의 축복을, 예배의 축복을 반드시 누리면요, 거기서 정확한 답이 나오게 되어 있죠. 예수께서 우리를 부르신 다섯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원하시는 자를 부르신 이유. 오늘 본문에 어, 또 사랑 올사 자기 원하시는 자들을 불렀다. 그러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원하셔서 불렀습니다. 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해서 어, 우리를 어, 부르셨죠. 어, 어떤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원했고 우리를 어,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신 이유 그랬죠. 축복을 고난으로 주면 대부분 고난을 택하지 않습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이 축복이 축복이다 이렇게 안 주고 고난을 통해서 축복을 주세요. 어, 겉모습은 고난처럼 보여요. 근데 그 안에 축복이 들어있단 말입니다. 어, 이 사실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요, 겉모습은 고난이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은 그걸 그 그걸 고난으로 보죠. 어, 영적인 눈이 어두우니까 그게 축복인 줄 몰라요. 그래서요, 어, 겉모습이 고난으로 오기 때문에 에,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은 그 고난을 선택하지 않죠. 어, 싫다고 하죠. 어, 그게 이제 축복을 다 놓치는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사람이죠. 여러분, 어떤 성도는요, 조금만 문제 오면요, 어, 정말 작은 문제만 와도 어, 복음 온데간데 없어요. 어, 그냥 복음은 어, 전혀 없고 계속 불신앙에 빠지는 그런 성도들이 있죠. 여러분, 우리는요, 영적인 눈을 뜨고 고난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버려진 자 같은 남은 자, 흩어진 자 같은 순례자, 나그네 같은 정복자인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것을 후대에게 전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려진 자 같습니까? 우리 제자로 교회가 버려진 자 같습니까? 버려진 자처럼 보이는데 아닙니다. 남은 자입니다. 우리 제자로 교회가 남은 자고 저와 여러분들이 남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가요, 핍박이 오니까 흩어졌잖아요. 근데 초대교회가 흩어진 자처럼 보이는데 흩어진 자가 아닙니다. 순례자의 길을 가는, 어, 순례자의 여정을 가는 순례자 였죠. 그러면서 어떨 때는 우리가 나그네처럼 보이, 보일 때가 있잖아요. 뭐 갈 때도 없고 갈 때도 나그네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나그네처럼 보이는 나그네가 아닙니다. 정복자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받은 축복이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부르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이 응답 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걸 우리 후대에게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죠. 두 번째입니다. 함께의 이유 그랬죠. 오늘 본문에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함께의 이유 두 번째입니다. 보좌의 축복이 플랫폼이 되도록 각인되고 빛의 파수망대가 뿌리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까? 이 보좌의 플랫폼을 각인되게 하겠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빛을 발하는 파수망대를 뿌리 내리게 하겠다. 그래서 변하지 않게 완전히 뿌리 내리게 하겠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영적으로 소통되는 안테나가 체질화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께서 함께 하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를요, 영적인 안테나로 어, 불러셨, 부르셨는데 영적인 안테나가 완전히 체질되게 하려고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요, 각인 뿌리 체질, 이걸 완전히 바꾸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어, 그렇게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셔서 같이 어, 이 함께하고 먹고 자고 하면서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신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셔서 오늘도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시는데 어떻게 바꾸십니까? 플랫폼으로, 망대로, 안테나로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을 완전히 바꾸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전도의 이유 그랬죠. 오늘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랬죠. 이삼칠 나라 사람들을 치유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이삼칠 나라 다민족들이요, 우리 제자로 교회에 와서 여기가 진짜 내 교회구나, 여기가 내 집이구나, 이렇게 느낄 만큼 우리 제자로 교회가 성전 건축해야 돼요. 그래서 이삼칠 다민족들이 우리 제자로 교회 와서 야, 여기 진짜 내 교회야, 이렇게 하고 어, 정말 우리 교회 와서 치유받을 수 있는 어, 이런 성전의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전 세계는 완전히 우상국가가 되었습니다. 우상문화 때문에 고칠 수 없는 영적인 병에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삼칠 나라가요, 완전히 우상국가가 되어버렸죠. 그러면서 완전히 우상문화가 되어버린 겁니다. 어, 문화적으로 완전히 사단이 파고들고 있죠. 이렇게 되니까요, 영적으로 다 질병, 영적인 질병 속에 빠지게 되는 그런 현실 속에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들을 치유하는 것이 전도의 이유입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우리가 이 영적 문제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전도도 하며 이런 언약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워 치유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렘넌트 한 명만 잘 키워도 많은 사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렘넌트 한 명만 옳게 키우면요, 그 렘넌트 한 명이요, 많은 사람들 살리는 이런 치유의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줄 믿습니다. 이게 전도의 이유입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랬죠. 세 번째입니다. 네 번, 네 번째입니다. 권세의 이유. 그랬죠. 오늘 본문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그랬죠. 전 세계는 지금 백 퍼센트 사단 문화, 귀신 문화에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요, 사단이요, 문화를 완전히 사로잡고 있죠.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 밖에 나가면요, 완전히 사단 문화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후대들, 렘넌트들이요, 복음 모르고 밖에 나간다, 어, 저주 문화에, 에, 에, 흑암 문화에 안 빠지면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제자들, 우리 렘넌트들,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을 심어야 돼요. 그리스도를 정확히 심어야 돼요. 여러분, 이 문제는 시급합니다. 어, 뭐 하나님이 하시겠지, 예, 그게 아니고 우리가 후대들에게 복음을 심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심어야 되고 렘넌트들에게 복음을 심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저 밖에 나가면요, 완전히 사단 문화예요. 완전히 저주 재앙 문화예요. 여기에 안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어린 양을 먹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오월달 가정의 달 아닙니까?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로 기도하고 언약을 심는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사, 사단이요, 완전히 세상 문화를 완전히 사로잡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 놓치면 우리의 삶이요, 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 이걸 못 보면, 저 흑암 문화가, 어, 흑암 문화의 그 영적 사실을 못 보면 우리의 삶이 별로 이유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확한 영적 권세를 주신 이유입니다. 삼 단체는 이미 미국을 사로잡았고 작품을 만들어서 삼 차 산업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정신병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 단체가요, 미국을 완전히 사로잡았잖아요. 그러면서 완전, 이건요, 인생, 완전히 사단의 작품을 지금 만들고 있죠. 그래서요, 삼 차 산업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근데요, 이제요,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은요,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살려야 됩니다. 렘넌트들이 일어나서요, 현장의 문화를 살리는 이런 시간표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보세요. 대한민국도요, 완전히 귀신 문화에 사로잡혔어요. 어, 지금 대한민국에요, 무속인이요, 등록된 무속인만 삼십 명이래요. 삼십만 명이래요. 이 삼십만 명이, 예, 등록됐대요. 무속인이 정식으로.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우리도 종교로 인정해달라. 왜 기독교만 종교냐? 우리도 종교야. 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완전히 귀신 문화 됐고 대한민국도 완전히 귀신판, 어, 되어버렸죠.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현장에서 봐야 돼요. 예, 그렇게 하면 잘 되면 좋은데, 이 완전히 귀신판 되고 귀신 문화 되면요, 완전히 정신병 시대가 오는 겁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응답에 증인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의 이유 그랬죠.
빛과 치유의 권세를 가지고 흑암 문화, 영적 질병과 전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 제자로 교회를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이삼칠 치유 서밋, 어, 이걸 위해서 영적 전쟁, 흑암 문화와 전쟁을 해라. 이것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제자로교회 성전 건축 어, 영적 전쟁입니다. 흑암 문화와의 전쟁이잖아요. 어, 이 영적 전쟁, 흑암 문화와의 전쟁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요, 어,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영적 전쟁하라고 불렀는데 우리에게 빛을 줬어요. 우리가 빛을 가지고 있, 있기 때문에 쉽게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언약만 붙잡으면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빛을 비추면 어둠은 떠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이죠. 이 빛을 가지고 영적 질병과 전쟁하라. 이, 이 빛을 가지고 흑암 문화와 전쟁해라. 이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치유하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이기는 겁니다. 치유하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겁니다. 어, 이게 우리를 부르신 이유인 줄 믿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후대 문제입니다. 어, 전 세계 후대가 버려져 있고 다른 것이 가득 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이들이요, 학교, 집, 교회 완전히 각각 다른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삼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다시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저 밖에 나가면요, 우리 후대들이, 렘넌트들이 복음 각인되지 않고 나간다. 어, 어, 안 무너지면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옆에서 너무 잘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밖에 나가면 문화가 어떻습니까? 안 무너지면 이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후대, 후대들에게 복음을 각인시켜야 돼요. 이건 시급합니다. 여러분, 지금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 버려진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지금 어, 버려진 시달리는 생활을 하고 있다니까요. 말은 안 해요. 지금 다 시달리고 있습니다. 복음 모르면 다 시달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에게, 후대들에게 정확한 그리스도를 붙잡고 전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요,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후대를 살리고 렘넌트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렘넌트가 교회에 와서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제자로교회는요, 렘넌트들이 와서 놀고, 렘넌트들이 와서 쉬기도 하고, 렘넌트들이 와서 잠도 자고, 렘넌트들이 와서 영적 힘도 얻고, 렘넌트들이 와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이런 성전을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 금토일 시대에 준비하는 성전 건축 우리는 꼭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꼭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걸, 이 응답을 어, 우리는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렘넌트 일곱 명은 복음 언약을 언약에 답이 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은요, 얼만큼 답이 났냐? 어, 죽어도 괜찮다라고 할 만큼 복음의 가치를 알고 있었어요.
죽어도 괜찮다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나는 죽어도 복음 때문이면 죽어도 괜찮다라고 어, 렘넌트 일곱 명이 다 얘기했잖아요. 어, 불 속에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 언약이 저와 여러분들의 언약이 되고 우리 후대들의 언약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현실에 속지 않고 응답받아서 부모와 지도자를 살렸습니다. 여러분, 렘넌트 일곱 명은요, 어, 현실을 정확히 봤어요. 근데요, 그 현실에 속지 않았어요. 우리가 현실을 정확히 보면 그 현실에 속지 않아요. 그래서요, 현실을 정확히 보고 현실에 속지 않고 그 현실을 응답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요, 부모를 살린 거예요. 부모, 그래서요, 렘넌트 일곱 명은 지도자를 살렸어요. 여러분, 다윗 같은 사람은, 다윗 같은 친구는요, 다윗, 그 사울 왕을 살렸잖아요. 왕을 살린 사람이 다윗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교회 때문에 시험 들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부모님 때문에 시험 들 거 없어요. 우리는 교회를 살리고 부모님을 살리는 전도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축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최악에서 최고로 갔습니다. 우리 렘넌트를 렘넌트 일곱 명처럼 키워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 때문에 렘넌트를 최고로 키워야 돼요. 아, 우리는요, 최악에서 최선으로 키워야 돼요. 우리는 렘넌트를요, 최대로 키워야 돼요. 복음 때문에 최대로 키워야 됩니다. 이 응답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언약의 언약을 굳게 붙잡는 귀중한 날 되게 하옵소서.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어, 또 산에 올사 자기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 나아온지라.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어, 이 예수님이 주신, 하나님 주신 이 제자를 부르신 이유를, 어, 우리를 부르신 이유를 정확히 붙잡고 오늘 하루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여정을 가는 귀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부르신 이유를 다시 한번 언약으로 붙잡고 어, 특별히 현장의 흑암 문화와 영적 전쟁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는 사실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여정 속에 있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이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